안녕하십니까, 문길성 강사입니다. 은퇴 설계는 필수인 시대가 왔다. 이미 와버렸다 이거죠. 오늘 학습 목표는 은퇴 설계가 필수인 시대가 왜 됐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요. 은퇴 설계 필수인 시대가 됐으면 무엇을 우리가 준비를 하고 무엇을 계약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은퇴 설계가 필수인 시대가 돼버린 이유는 일단 베이비붐 세대 약 칠백만 명이 넘는 인구의 십오 퍼센트 정도가 되는 이 인구들이 은퇴 시장에 엄청나게 쏟아져 나오고 계신다는 겁니다. 자, 베이비붐 세대들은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뭐 육십삼 년생, 육십사 년생까지의 인구를 이야기하는데요. 굉장히 많은 인구가 이 은퇴 시장에 쏟아져 나오고 있고, 이분들이 지금 막 금융권에 문의를 엄청나게 하고 있습니다. 어떤 문의? 내가 지금 은퇴 자산이 있는데 이거 어떻게 좀 활용하면 좋겠냐. 왜? 나 너무 오래 살 것 같다. 지금 고령화 사회잖아요. 지금 의료기술이 발달돼가지고 너무 내가 예상을 팔십 세까지만 살 걸로 예상해서 은퇴 자산 오억 준비했는데 너무 오래 살 것 같으니까 지금 어떻게? 금융자산 좀 좋은 자산을 좀 소개해줘라. 운용할 수 있는. 그래야 내가 구십 세, 백 세를 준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상품 소개해달라. 이렇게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저출산으로 인해서 젊은 인구가 줄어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항아리 구조로 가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지금 국민연금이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앞으로 재원이 어려워질 수 있는 상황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부분도 이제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초저금리 시대가 왔어요. 초저금리 시대가 옴으로 인해서 어떻게 연금의 중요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왜? 금리가 떨어지고 기대수명이 늘어남에 따라서 연금은, 종신형 연금 같은 경우에는 그 가치가 굉장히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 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상품의 다양화. 어마어마한 상품이 많이 나오고 있죠. 연금 상품도, 금융 상품도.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품들을 일반인이 선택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은퇴 시장에 쏟아져 나오고 있는 이런 모든 분들을 위해서 어, 금융상품에 대해서 우리가 미리, 미리 알고 있고 고객님이 제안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춘다면 여러분에게 훌륭한 기회가 올 수 있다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수차례 말씀드리지만 은퇴 설계는 지금, 어, 수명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다는 이 리스크, 즉 너무 오래 살 수 있다는 이 리스크가 굉장히 존재한다. 우리는 보장을 분석하는 사람이기도 하지만 이 보장이 어, 리스크, 즉 위험을 방어하기 위한 보장을 우리가 해주는 거잖아요. 따라서 장기 생존의 리스크도 분명히 리스크입니다. 그래서 이 위험에 대해서 우리가 반드시 이야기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공적연금과 퇴직연금을 좀 최대한 활용하는 방법들을 우리가 좀 강구를 해야 됩니다. 어, 예를 들어 젊은 분은 조금 이제 번외적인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만 국민연금을 우리가 활용을 할 때는 어떻게 해요? 지금 조금 사십 대, 오십 대 이분들은 국민연금 최대한 활용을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어, 국민연금은 종신형 연금이고 물가에 연동되기 때문에, 물가 상승률에 또 연동돼서 올라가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상품이다라고 좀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은퇴 크레바스는 뭐예요? 은퇴를 오십오 세 했는데 육십오 세에 국민연금 수령을 하게 되면 십 년이라는 공백기간, 즉 소득 공백기간을 은퇴 크레바스라고 합니다. 이때는 뭘 이용하라? 퇴직연금을 활용해야 됩니다.
특히 젊은 세대들은 이 퇴직연금을 반드시 활용을 해서 세액공제도 받고 소득세도 낮추면서 이 은퇴 크레파스, 즉 은퇴 소득 공백 기간을 잘 메꿀 수 있는 전략이 필요하다는 거고요. 퇴직연금은 과거와 다르게 지금 투자의 어떤 그 제한들을 좀 많이 풀었어요. 그래서 예전에 갖고 계신 분들, 이런 분들, 세팅했던 분들 다시 지금 리모델링 해야 됩니다. 그래서 퇴직연금 수익률이 안 좋은 이유는 예전에 그 세팅을 그대로 갖고 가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지금 빨리 리모델링해서 포트폴리오를 재구성해야 되는데 저희 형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지금 수익률이 좋거든요. 자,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우리가 고객한테 이야기해야 된다. 자, 금융상품을 활용한 현금 흐름 확보 전략, 월 지급식 펀드, 그 다음에 뭐 월 지급식 이엘에스, 그 다음에 이표채, 인프라, 뭐 이런 배당 관련된 펀드들, 이런 것들 주목해서 어, 고객분에게 좀 소개해 줄 필요가 있다. 왜? 연금으로 계속 확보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보통 예금에 넣고 그냥 빼, 곶감 빼듯이 빼먹어버리면 나중에 자산이 하나도 없어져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자산을 넣어놓고 수익이 발생되면 그 수익을 가지고 내가 생활비를 쓰겠다, 연금으로 쓰겠다, 이런 부분으로 그런 상품들을 전략적으로 어, 여러분들이 제안해 준다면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자, 부동산을 활용한 현금흐름 확보 전략도 있습니다. 주택임대사업, 그 다음에 수익형 부동산, 그리고 주택연금도 있습니다. 농지연금도 있고요. 자, 이런 것들을 활용하는 건데요. 농지연금은 뭐 세계 최초라고 합니다만은, 자, 농지연금도 우리가 활용할 수 있고, 이 두 가지 상품의 장점은 뭐냐면 부부가 죽을 때까지 나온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단점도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자, 그리고 또 누가? 공적 보증이죠. 나라에서 보증해 주는 겁니다. 그리고 농지연금, 주택연금 역시 마찬가지로 기존 오억이다. 근데 오억 이상을 연금을 받았다. 그래도 초과된 금액에 대해서 반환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이런 장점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장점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전략들을 세울 필요가 있고, 지금 노인 인구의 대부분의 비중이 부동산이고 거주주택입니다. 그러면 이 거주주택을 어떻게 downsizing해서, 그러니까 축소 전략을 통해서 차익을 가지고 연금화하는 전략, 이런 것도 현금흐름 확보 전략에 사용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은퇴 실무 방법을 한번 알아봐야 되는데요. 은퇴 자산을 어떻게 준비하고 있고, 또 앞으로 필요한 자금이 얼만데, 자, 어, 퇴직 나이, 그리고 기대여명 나이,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정보 수집을 해서 어떻게 해요? 계산을 해서 지금부터 얼마 준비하셔야 됩니다 라고 어, 말씀을 드려야 되는 거죠. 이런 거는 프로세스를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어, 공부를 하셔야 되겠죠. 자, 상담 방법도 있습니다. 이제 이 상담 방법이 은퇴 후에 어떤 재무적인 목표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재무적인 것 플러스해서 비재무적인 은퇴 후의 삶의 가치, 여기에 초점을 둬서 이 재무적인 목표가 결합이 된다면 굉장히 시너지 효과가 있고요. 어, 은퇴 후 삶에 대한 고객이 원하는 그 목표를 향한 제안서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나중에 피티 할 때, 프레젠테이션 할 때 굉장히 포인트로 잡아갈 수가 있고요. 어, 셀링 포인트로 잡아갈 수 있기 때문에 고객님이 설득을 쉽게 당할 수 있다. 그래서 클로징이 좀 더 유연하게 될 수 있다. 이런 것들, 어, 제안서 실행에 성공적 요소가 있다는 부분, 요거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핵심을 정리해 보면요. 우리는 이미 은퇴 설계가 필수인 시대에 살고 있고 베이비부머 세대가 엄청나게 은퇴 시장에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내가 준비하지 않고 있으면 혹시나 고객이 나한테 물어봤을 때 대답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은퇴 설계에 관련된 모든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숙지할 필요가 있다는 부분을 꼭 전문가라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은퇴 설계를 어떻게 그러면 구체적으로, 실무적으로, 재무적으로 준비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도 정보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파악해 놓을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